자, 이 학년 삼십삼 번. Beethoven's drive to create something novel is a reflection of his state of curiosity. 자, 베토벤의 drive, drive는 운전하다라는 뜻도 있고 몰아가다, 이끌다라는 동사도 되고, 자, 또 한 가지는 원동력 또는 욕구라는 명사로도 쓰여. 즉 베토벤의 뭐야? 원동력이야. 욕구, 뭐 하는 욕구? To create something novel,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사 앞에까지는 다 주어. Novel 하면은 뭐야? 새로운이라는 형용사도 되고 소설이라는 명사도 되지, 그치? 즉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려는 베토벤의 원동력은 얘가 주어야. 그래서 주어가 drive라 is 온 거야. Is a reflection, 반영이라는 뜻이 reflect 반사하다, 반영하다 또는 심사숙고하다라는 뜻도 쓰였었어. 자, 뭐의 반영이야? 그의 호기심, 호기심의 상태의 반영이었다. 즉 베토벤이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무언가를 새로운 거를 만들었다는 뜻이겠지. 자, 여기서도 thing one body로 끝난 애들 형용사 뒤에서 꾸며주는 거. Novel의 명사형 새로움 하면 뭐였었지? Novelty 하면 새로움이라는 명사 됐었어. 자, 다음 넘어가서 curiosity, curious 형용사, curious 호기심 많은 이라는 형용사. 그 속담 있었지. 호기심이 고양이를 죽인다. Curious, curiosity kills the cat 이런 거 본 적 있었지, 그치? 자, 다음 our brains experience a sense of reward. 자, sense가 감각이라는 명사도 되고 감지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여. Sense of reward, 보상감을 경험한대 우리의 뇌가. 언제? When we create something new in the process of exploring something uncertain. 일단 여기까지. 자, 뭐 하는 과정에서? 탐구하는 과정에서, 무언가 불확실한 것을 탐구하는 과정에서 무언가 새로운 것을 만들 때, 무언가 새로운 것을 만들 때 우리의 뇌는 어떤 보상감을 경험하게 된다는 뜻이야. 자, reward 하면 보상, 보상하다, 명사, 동사 다 돼. Rewarding 하면 뭘까? Rewarding 하면 뭔가 보상을 주는 거니까 보람찬이라는 형용사로 변하니까 같이 알아둬. 자, 또 한 가지 시간이나 조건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 쓰는 거. 그래서 will create 하면 당연히 안 되겠지. 자, something uncertain 여기도 마찬가지야. Certain 하면은 확실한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특정한이라는 뜻도 있어. 자, 그래서 un 붙어서 반대말 uncertain 불확실한 되는 거야. 그럼 확실성 하면 뭐라고 될까? Certainty 하면 돼. Novel도 아까 novelty 하면은 새로움 했었지, 그치? 확실성 certainty 하면 돼. Such as 뭐와 같은 예를 들어주는 거야. 얘들아, for example뿐만 아니라 여기처럼 예로 예를 들어서 뭔가가 나오기 시작하면 바로 앞부분에 바로 앞부분 어딘가에 빈칸 나오기 좋다는 뜻이야. 자, such as 뭐와 같은 musical phrase. 자, 음악적인 phrase, 구문, 문장이라는 뜻이었지, 그치? 악절이라는 뜻이야. 음악적인 악절 that we've never played or heard before. 전에 우리가 we've never played, never heard 이어지는 거야. 우리가 전에 들어보지 못하고 연주해보지 못했던 어떤 악절과 같은, 자, 무언가 불확실한 무언가를 탐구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때 우리는 뭐를 느껴? 보상감을 느낀다는 얘기야.
자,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that 나왔는데 that이 나왔는데 앞에 phrase 나왔지, 그치? 자, 우리가 플레이했어. 뭐를? 목적어 빠져서. 들었어. 뭐를? 목적어 빠져있지? 여기선 관계대명사 that이야. 자, 그래서 뭐 사물이니까 어떻게? that 대신에 which 같은 걸로 바꿨어도 괜찮겠지. 자, 다음 when our curiosity lead to something novel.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간절이라 현재 써 있는 거. 자, 우리의 호기심이 lead to 어떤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 bring about, result in 똑같은 뜻이야. 뭘 초래할 때? 무언가 새로운 거를 초래할 때 the resulting reward, 즉 결과적인 보상이 bring us 우리에게 가져온대. 뭐를? sense of pleasure. 자, 기쁜 감각, 즉 기쁨을 가져온다는 뜻이야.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 문장이야. 다음 a number of 많은 investigator 조사자들이 연구자들이 have modeled 자 how 절을 모델링했대. 자, how curiosity influences musical composition. 자, 음악적 구성이니까 뭘까? compose가 구성하다 말고 작곡하다라는 뜻도 있었었지, 그치? composition은 구성, 작곡이라는 뜻이야. 즉 호기심이 호기심이 음악 작곡에 영향을 주는 방법을 모델링했대. 자, 주의할 거 a number of 하면은 많은이란 뜻이었지. 뭐 plenty of 똑같은 뜻이야. a lot of 똑같은 뜻이야. 대신 a number of 말고 the number of 하면 뭐였지? 뒤에 나온 거에 숫자라는 뜻으로 바뀌었었지, 그치? A number of babies 하면 많은 아기들. The number of babies 하면 뭐야? 아기들의 숫자라는 거니까 이런 거 선생님들 장난칠 수 있으니까 주의해. 다음 in case of 베토벤, 베토벤의 경우에 사실 in case of 또는 in case that 우리 일 학년 때 배웠었지. 자, 뭐뭐한 경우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건을 나타내는 절, 조건절이야. 자, 베토벤의 경우에 computer modeling focused on the thirty-two piano sonatas written after age thirteen. 자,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사 앞에까지 다 주어야. 자, focused on 어디에 초점이 맞춰진 컴퓨터 모델링은 revealed that that절을 밝혀냈대. 자, 일단 선생님이 여기서 여는 거 관계사절이나 갑자기 분사가 뒤에서 꾸밀 때 일단 열라고 했었지, 그치? 자, 여기에 우리 중학교 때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같은 거 생략된 거 이제 굳이 말 안 해도 알 거야. 자, 만약에 만약에 혹시 몰라서 하는 건데 어법 문제 종종 나오는 거긴 한데 여기 뭐 which is 같은 게 생략됐다고 볼 수 있겠지. which is나 there is 같은 게. 선생님들이 이런 경우에 일 학년 같은 경우나 중삼 같은 경우는 여기 빈칸 해놓고 두 개 써봐라 이런 식으로도 내긴 하는데 보통은 이제 이 학년 올라가서 객관식에서 선생님이 둘 우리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둘 다 생략하든지 둘 다 쓰든지 해야 되지. 선생님들이 일부러 which focused on 이런 식으로 한 개만 써놔. 아니면 더 헷갈린 게 modeling is focused on 이런 식으로 한 개만 써놓을 거야. 그러고서 틀린 거 찾으라고 하는 경우 객관식으로 종종 나오니까 꼭 알아둬야 돼. which만 나오면은 뭔가 갑자기 빠졌으니까 비동사 갑자기 ed 나올 필요가 없으니까 알아차릴 수 있겠지만 여기에 만약에 is 한 개만 쓰면 왜? 오? Modeling is focused on 뭔가 말이 되는 것 같아. 그치? 자, 어떻게 찾아야 될까? 여기 동사가 있는데 여기 동사가 있는데 뒤에 동사가 또 나와.
그지? 한 문장에 동사 두 개 있는 거 본 적 있어? 없지, 그치? 이런 걸 보고 찾아낼 수 있어야 돼. 자, focused on 열었어. 어디서 닫어? 자, 분사구문도 좀 전처럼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새로운 관계사 절이지, 그치? 어떻게 보면. 자, 그래서 뒤에 동사가 쓰여진 거. 여기 또 열었어. written pp 써있어. 또 열었어. 가서 어떻게? 그 다음 동사 나온 거에서 잘리겠지, 그치? 자, after age thirteen, 열세 살 이후에 쓰여진 피아노 서른두 개의 소나타에 초점이 맞춰진 컴퓨터 모델링이 reveal 밝혀냈대. that절을 밝혀냈대. 자, that절이 목적어, 즉 명사절을 이끄는 대신 뒤에가 완전 불완전? 뒤에가? that 뒤에? that이 명사절을 이끌었어. that이랑 what이랑 차이 뭐였었지? that 뒤에는 완전, what 뒤에는 불완전했었지, 그치? 자, 뭐를 that이 목적어 역할을 했으니까 뒤에가 완전할 거야. 또 musical pattern, 음악적인 패턴이야. 어떤 found 발견된 거야. 수동이라 얘기했었지, 그치? found 열었어. 자, 어디서 닫아? found in all of Beethoven's music 뒤에 decrease 감소하다는 동사 앞에서 닫아준 거야. 즉 베토벤의 영화 모든 모든 베토벤의 영, 음악에서 발견된 이 음악적 패턴이 decrease 감소했대. in later sonatas. 뭐야? 후기에 열세 살 이후에, 즉 베토벤 죽기 직전까지 후기의 소나타에서는 감소했다는 걸 발견했대. 발, 밝혀냈대. 자, 여기 패턴이 감소했다. decrease는 자동, 자동사, 타동사 다 쓰이네지. 그치? 얘는 자동사로 쓰여서 목적어 쓸 필요 없는 거야. 완전한 일형식 문장이야, 얘들아. 자, 반면에 novel pattern, 새로운 패턴들, including, 자, 앞뒤로 쉼표 포함해서, 뭐, including patterns, 어떤 패턴을 포함해서, that were unique to a particular sonata, 특정한 소나타에 독특했던 어떤 패턴들을 포함해서, 포함해서, 자, 새로운 패턴들이 increase, 증가했다는 점을 밝혀냈다는 뜻이야. 뒤에 일형식 문장 두 개 나와 있는 거야. 자, 우리 선생님이 어법 문제 조금 어렵게 나올 때, 자, 요 자리에 요 that절 뒤에, that이나 what절 뒤에 일형식이나 오형식이 나오면은 너희들이 뭔가 일형식 같은 게 뭔가 빠졌다고 느끼기가 쉬워. 오형식 같은 경우는 뭔가 빠져도 빠진 거를 몰라. 그래서 요런 데는 선생님 보통 what 같은 걸로 바꿔놓고 틀린 거 찾으라는 경우가 굉장히 흔할 거야. 흔할 거야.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that were unique 나왔어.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니까 얘도 지워도 되겠지, 그치? 당연히 선행사에서 일치하니까 was가 아니라 were 나왔을 테고. 다음 넘어가서 in other words, 달리 말해서, 달리 말해서 뭘까? 앞부분 내용 요약 정리하는 부분이지. 즉 여기도 뭐야? 여기 뒤에 주제라는 얘기야. 즉 앞부분을 살펴보면 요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 금방 알 수 있겠지. 달리 얘기해서 베토벤의 음악은 뭐뭐였대. Become less predictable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덜 예측 가능하게 됐다는 얘기야. 자, 앞에 뭔 얘기 나왔어?
틀에 박힌 패턴들은 감, 감소했고 새로운 패턴들이 증가했다고 했었지. 즉 새로운 패턴이 계속 늘어나니까 예측하기가 힘들어진다는 얘기가 있지. As 뭐 하면서 his curiosity, 그의 호기심이 drove the exploration of new musical ideas. 자, 이끌면서 그의 호기심이 이끌었어. 뭐를? 새로운 음악적 아이디어에 대한 탐구를 이끌면서 이끌게 되면서 그의 음악은 어떻게 점점 새롭게 변해갔으니까 예측하기가 힘들게 됐겠지. 그치? 자, predictable 대신에 unpredictable 해도 돼. 자, 다음. Curiosity, 호기심은 is a powerful driver of human creativity. 인간의 창의성의 강력한 원동력이다라는 뜻이야. 보통 drive라고 써도 되지만 보통 우리 driving force라고 써. driving force. force 뭐지? 힘이란 뜻이지. 세력이란 뜻도 있고 driving force가 보통은 원동력이라고 쓰이니까 같이 알아둬. 자, 여기 보자. Had more standardized patterns. Standard가 뭐였지? 표준 기준이란 뜻이었지. Criteria, criterion 똑같은 뜻이야. 표준 뒤에다가 아이제트이 붙은 거야. 우리 아이제트이나 아이에프와이가 붙으면 뭐뭐화하다라는 동사 만드는 어미였었지. 즉, 더 표준화된 패턴을 가졌다. 즉 새로운 패턴이 줄어들었는데 표준화된 패턴이 가지게 됐다는 건 정반대 얘기겠지. 다음 obtain, 얻다, 획득하다라는 뜻이야. More public popularity. 자, 더 많은 대중적 인기를 얻었다. 인기 얘기 나왔냐 안 나왔니? 안 나왔지, 그치? 다음 reflected, 반영했대. 그의 unstable, stable 하면 안정적인, un 붙어서 불안정한 mental state, 정신 상태를 반영했다. 베토벤이 정신 상태가 불안했다는 얘기 아예 언급조차 없었었지. 자, attracted less attention. 자, 주의를 덜 끌었대. From the critics. 비평가로부터 주의를 덜, 덜 끌게 됐다. 즉, 틀에 박힌 것만 하면은 덜 끌겠지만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전혀 말이 안 되는 거 알 수 있겠지?